고생 고생합니다. 우리 이렇게 인천에서 이제 저기 그 용인 그 이제 노회가 있어서 노회 가는데, 그러면 이제 그 고속도로를 타고 가다가 이제 빠져야 되거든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고속도로가 아무리 막힌다 해도 거기는 짧은 거리거든요. 그런데 이게 내비 딱 켜고 가는데 좌회전하세요. 어? 좌회전하면 안 되는데? 아니, 우회전하세요. 아니, 한 번도 안 간 길을 가라는 거예요. 야, 이거 내비가 이거 지금 이상인가? 이거 내비가 뭐 이렇게 헷갈렸나? 그래도 한번 내비 말 듣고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내비 말 듣고 갔어요. 갔는데 딱 도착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안 왔어. 30분 후에 도착한 거야. 그 고속도로 온 사람은 30분 늦게 오고 나는 내비양 말 듣고 온. 그런데 그 목사님 뭐라 그러냐면, 그래도 내 생각에 도저히 아무리 뭐해도 밀려봐야 그거지 뭐. 그래서 고속도로 왔다는 거예요. 30분 늦더라고요. 내 생각 고집하다가 그렇게 30분 동안 고생고생하면 그 자리에 서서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못 가고 옆으로도 못 가고 그 자리 꼼짝없이 있었다는 거예요. 30분 전 시간은 갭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야, 내비 양 말만 잘 들어도 고생을 30분을 덜 하는데, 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을 이끌어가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을 믿으면 고생 끝, 행복 시작. 믿습니까? 한번 뒤돌아보시라는 얘기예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쭉 살아오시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란 그 입술의 고백이 되어질 때가 한두 번이겠느냐 이거예요. 그렇죠? 참, 히브리서 13장 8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다 그래요. 영원토록 동일하신다. 자, 과거만 보는 기념비가 아니고 도움의 돌이라고 했죠. 에벤에셀은 도움의 돌. 돌을 취해서 탁 세워놓고 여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 이 기념비, 도움의 돌. 예? 그것이 과거만 보는 것이 아니라 현재, 지금 하나님이 여기까지, 지금 현재 오늘 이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라는 그 기념비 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그 하나의 돌을 세워놓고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구나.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셨구나. 할렐루야. 여러분의 기념비 돌을 하나씩 딱 세워놓고 하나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건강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의 기념비 돌을 하나씩 만들어서 세우시란 말이에요. 그렇다고 진짜 가서 돌 갖다가 다 세우지 마시고, 예? 마음의 돌을 다 세우고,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은 생명까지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셨는데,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성탄절 잘 보내셨죠? 성탄절이 무슨 날이에요? 음? 예수님 탄생하신 날이죠? 예수님이 누구세요? 예? 예수님 누구세요? 하나님 독생자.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잖아요. 구원자. 우리의 구세주잖아요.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랬죠? 창세기 1장 1절에. 요한복음 1장 1절에 뭐래요? 뭐라 그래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랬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요한복음에 보니까 태초에 하나님 말씀이 계셨다 그래요. 그 말씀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 그래요. 그 말씀이. 그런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거하심에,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그 말씀은 하나님이신데 그 말씀이 뭐요? 육신이 되어. 그래서 예수님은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 우리 죄를 다 짊어지시고 죽어주시기 위해서 성육신하신 거래요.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온갖 고난과 수치, 멸시, 천대를 다 받으신 건 뭐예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분이 탄생하신 날이에요. 기뻐요, 안 기뻐요? 하나도 안 기쁜 것 같아요. 예? 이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이 얼마나 복된 소식입니까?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려고, 나를 살리려고, 나를 천국 보내려고 대신 하나님이 내 대신 죽으려고 이 땅에 오셨다니까요. 그러니까 나만 그런 줄 아는가 봐. 지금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래 이 땅에 오셔서 참 온갖 수모 멸시천대 다 당하시면서 다 이뤘다 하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겁니다.
그래서 12월 25일 성탄절은 하나님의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는 날이에요. 우리가 그건 정말 기뻐해야 되잖아요. 감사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는 고백을 하잔 말이에요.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한 해를 잘 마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신뢰하는 2026년도를 시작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한 해를 멋지게 잘 마무리하고 이제 새로운 2026년도 병자년인가요? 병오년인가요? 멋지게 시작하자고요. 멋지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 이 한 해 끝자락에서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될 최고의 행위는 뭐냐? 예배입니다. 예배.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예배, 예배. 예? 영광을 받으시려고. 우리 인간의 제일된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게 바로 예배예요, 예배. 그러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러 이 땅에 여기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대단히 존귀한 분입니다. 존경받아 마땅하신 분들이에요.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위적 신앙, 행위적 믿음, 행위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예배를 잘 드리셔야 되겠죠? 오늘만이 아니라 내일도, 그리고 2026년도도 예배를 잘 드리셔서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그 온갖 수모를 다 겪으셨는데, 나를 위해서 생명까지 아낌없이 주셨는데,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잘 드려야지. 예배. 다른 사람도 먼저 와가지고 찬양도 할 때 입을 크게 벌리고, 에? 그렇잖아요. 음악 선생님이, 여기 음악 선생님이 계셨죠? 예. 입을 크게 벌려야 된대. 저도 옛날에 그냥 입을 크게 벌린다 그래서 입을 크게 벌리다 보니까 지금 입이 커져가지고 목사가 됐잖아요. <laughs> 예? 정말 온 마음, 온 정성, 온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는 것이 예배인 거예요. 예배에 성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 자신을 자랑하지 마시고요, 감사하세요. 옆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하십시오. 자랑하지 말고 감사합시다. 아, 제가 시킨다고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요. 자꾸 입으로 신해야 구원을 받는 것처럼 자꾸 입으로 해야 내가 입력이 되는 거예요. 또 불평이 아닌 신뢰. 여러분 옆 사람들 불평하지 맙시다.
신뢰합시다. 할렐루야. 참, 염려, 근심, 걱정은 누가 갖다 줘요? 마귀가 갖다 줘요. 알긴 잘해요. 그런데 또 염려하죠? 불평하죠? 아, 옆에서 조금 저쪽으로 가 하지 말고 옆에서 따뜻하게 나에게 그냥 살게 달아서 좋고 불평 아닌 맡기시란 말이에요. 누구에게 맡겨요? 하나님께 맡기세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나를 더 잘되게 하기 위해서, 더 좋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고난도 주신 거예요. 고난이 그래서 유익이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에? 고난이 온다고 왜 내가 뭘 잘못했는데 하나님, 하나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뭘 잘못했는데요? 항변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은 더 좋은 거 주시려고 그렇게 고난 가운데 힘들게 하는 거구나. 최수동 목사님, 이제 그 전도사님 때 말이죠. 중동에 파병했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몇십 년 전에 중동에 가서 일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돈 벌고 오니까 어떤 자기 마누라 바람나서 가버리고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분도 이게 중동에 일을 갔어요. 최수동이라는 사람이. 그런데 이게 삽으로 이제 이게 땅을 파고 있는데 포크레인이 와가지고 포크레인으로 한 번 해보면 삽으로 몇 번 하는 것보다도 포크레인 한 번 하는 것이 더 빠르잖아요. 포크레인을 갖다 이렇게 딱 하는데 잘못하다가 이 최수동 씨의 발을 하나 찍어버렸어요. 발이 하나 절단됐네. 근데 그 위에서 보니까 피가 낭자 난리죠 뭐. 아우, 저 다리 하나 가지고 어떻게 살지? 저거 가지고 얼마나 나를 원망하겠지? 이 생각에 안 되겠다, 이거 죽여버려야 되겠다. 그래서 포크레인을 다 들어가지고 다시 머리를 찍는다는 다리 한쪽마저 또 찍어버렸어요. 두 개를 잘라버려요. 그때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막 그냥 병원으로 후송하고 그래. 나는 이제 끝났어. 나는 내 인생 끝났어. 돈 벌러 와가지고 내 두 다리 다 잃었고 나는 끝났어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다리 없는 사람이 자살하려고 그래도 그 생명이 그렇게 되나요, 하나님? 거기에 이제 병원에 전도하는 사람에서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 최수동 씨를 사랑합니다. 그 복음 기쁜 소식을 듣고 그가 예수 믿기로 작정하고 그래도 생명이 있는 것이 감사해서 그래서 그분이 복음성가 가수가 됐잖아요. 예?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도요 하나님은 영광 받으신 거예요. 이지선이라고 불이 나가지고 그냥 다 타버리었잖아요. 그 고운 얼굴 다 찌그러지고 찌그러져 수십 번에 그냥 이식 수술하고 그랬는데도 다시 태어나도 나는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을 만나기 전보다는 하나님을 만나고 나는 그 행복이 그 몰골이 형편없어도 예수님 만난 그 기쁨이 이렇게 좋은 걸 나는 다시 태어나도 이 모습으로. 할렐루야. 참 얼마나 멋집니까? 이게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입니다. 고난 가운데 유익이라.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간증하고 다니잖아요. 송명희 신 같은 게 몸도 못 가는데 정말 나 가진 것 아무것도 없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주님 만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그 시를 통해서 찬양이 이루어지고 그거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찬양하잖아요. 고난은 더 나의 신앙을 돈독히 해주는 것이다. 그래서 고난 유익. 때로는 힘든 일이 있어도요, 그걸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큰 복 주시려고 하는 잘 이기시고 승리하시고 이 한 해 멋지게 달리십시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걸 믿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마음판에 새기고 이 말씀 부여잡고 2025년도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 은혜 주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규봉 목사님 감사헌금 드렸습니다. 우리 찬송가 301장 찬송 드리시고 목사님 축복해 주시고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날씨가 추워져 갑니다. 우리 가나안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특별히 붙들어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김정재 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김수재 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모든 교육자들 붙잡아 주시고, 모든 직원들도 붙잡아 주시고, 모든 성도들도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능력의 주여 온전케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하나님 드렸사오니 귀한 예물 흠향하여 주옵소서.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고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충만 역사 내주하심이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들의 삶과 가나안교회 위에, 가나안 쉼터 위에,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